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어릴 때라 가지고 유치원 들어가기도 전부터였거든요.
아, 진짜? 아. 미술만 쭉 하나만 쭉 하신 거네요?
네. 왜 시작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진짜 재밌어서 그리다가
네. 오.
제가 이걸 만약에 갖다 팔려고 그림을 그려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팔지? 어떻게 예쁘게 그려야 사람들이 살? 그렇게 해서 탄생을 하면은 이게 제 게 아닙니다.
네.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별로 예술가라고 칭하고 싶지 않아요. 작년에 전시를 엄청 많이 했는데 하면서 좀 회의감을 되게 많이, 많이 느꼈어요.
어떤 것 때문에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뭐 판매가 주가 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진짜 예, 이 사람 예술하는 예술가라고 느껴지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사람들 만나봤자 영감도 없고 제, 제가 그런 사람들이었으면은 저는 어디 가서 작가라고 안 합니다.
음. 네.
저는 굿즈를 팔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소개합니다. 저는. 저는 굿즈 팔입니다 라고 이제 왜 그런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는 예술을 한다고 하면서 본질을 생각을 안 하는 거죠.
네.
저는 그 전시를 할 때마다 사람들 설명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생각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작가라는 직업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내 거를 정리를 하고 말로 표현하고 뭐 이렇게 비언어적인 걸로도 표현을 하고 저는 그 전시를 할 때마다 사람들 설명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생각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작가라는 직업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내 거를 정리를 하고 말로 표현하고 뭐 이렇게 비언어적인 걸로도 표현을 하고 그런 거 제가 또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명품 로고 막 그림에다가 자기 그림에다가 막 가져와가지고 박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명품 로고를 사용하더라고요. 막 루이비통, 슈프림 막 이런 거 쓰는데 자기들이 만든 로고도 아니고 남의 브랜드 로고를 왜 마음대로 자기 작품에 가져다 쓰는 거지라는 생각 들면서 그거를 이제 작품인 거, 자기 작품인 것처럼 아, 뭐 상업 로고를 그냥 그림에 박아가지고 작품이라고 하는 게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 네. 네. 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리아 이공삼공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촬영 중인데 촬영 시작해도 될까요?
아, 네, 좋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먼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저는 이제 스물다섯 살이고요.
네.
이름은 이상국이고 작가 활동, 예술 작가 활동하고 있고요. 패션 디자인 전공해서 지금 패션 브랜드 런칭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작가를 하신다 그러면 어떤 종류의 작가인 거예요?
그림을 이제 주로 그리고요.
네.
그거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전방위적으로 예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설치 미술도 하고.
오늘 하루 일과는 그럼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오늘 이제 제가 브랜드를 준비를 하면서 거기에 필요한 자금도 조달하고 생활비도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거든요.
네.
짬내서 제가 이제 또 전시도 준비를 해야 돼서 그림도 이제 짬내서 중간중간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네. 그럼 브랜드 만드신다고 했던 거는 뭐 만드시는 거예요?
가방 브랜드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그 가방 제조업 종사자여서 도움을 좀 받아서 제가 전공도 이제 패션 디자인이니까 가방 디자인해서 이따가 한번 간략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손에 들고 계신 건 뭐예요?
아, 이거 캔버스인데 제가 그림을 좀 살짝 그려왔어요.
네. 완성이 된 건 아니네요.
아, 예. 제가 얼굴 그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 시기마다 약간 제 내면에 있는 그런 얼굴들이 있어요. 좀 그런 얼굴들을 포착을 해서 그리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어릴 때라 가지고.
아, 진짜.
네, 유치원 들어가기도 전부터였거든요.
아. 미술만 쭉 하나만 쭉 하신 거네요.
네. 왜 시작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진짜 재밌어서 그리다가.
네.
뭐 드실래요?
어, 저 사주시는 건가요?
아, 사드려야죠.
아, 잘 먹겠습니다.
어렵죠.
저는 그러면은 저 따뜻하게 아메리카노 한잔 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작품 활동으로 인해서 수익이 좀 나시는 건가요?
음, 현재로는 수익이 많이 없죠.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뭐 거의 없다시피.
음.
그래도 이제 작품이 인정을 받고 뭔가 작가로서 이름도 좀 알리고 자기 만족이 좀 더 강했던 것 같아요. 아, 작년 한 해 작가 활동을 진짜 열심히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것 때문에 수익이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고충이 이제 작가들한테.
네. 네. 활동은 해야 되는데.
그죠. 활동을 해야 되는데 어, 지출만 생겨버리면 이제 활동이 제약이 생기니까 그래서 좀 브랜드를 런칭하는 것도 있고요.
음. 음. 수익이 박람회나 전시회 이런 걸로 생기진 않나 보네요.
작품을 팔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저는 작품을 팔기보다는 예술 작품을 좀 더 사람들이 보고 느끼고 제 예술을 보여주는 게 목적이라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부산에서 첫 번째 개인전 했을 때 서면에서 클럽 바로 앞에 입장 줄 있는데 그 줄 앞에서 그림 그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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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때 좀 어땠어요?
그게 좀 기억에 남네요. 끝나고 나니까 한 오 분 지났나 했는데 한 시간 지나 있더라고요. 재밌어요, 밖에서 그리면.
사람들이 많이 보던가요?
네, 많이 오더라고요. 확실히 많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laughs> 예술 작품 하시면서 수익은 거의 없다 하시잖아요.
네. 네.
아르바이트 그럼 얼마나 하시는 거예요?
주에 한 삼, 사 일? 원래는 이제 브랜드 준비를, 사업 준비에만 몰두를 하려고 따로 안 하고 지원을 좀 받았었죠.
네. 아, 네.
근데 이제 예상보다 기간이 길어지면서 어, 언제까지 계속 지원만 받고 준비만 하고 있을 수는 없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내가 한번 해보자.
이제 런칭은 언제 하시려고요?
런칭 이제 이월에 예정돼 있어요.
이월이요? 어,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그럼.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어. 가방만 있는 거예요?
네, 현재는 이제 가방, 지갑도 하고요.
지갑도 아버지께서 이렇게 해- 해주시는 거예요?
네, 제가 디자인하면은 아버지가 만드십니다.
네. 구조가 이미 잡혀있네요.
<laughs> 아, 그죠.
<laughs> 네.
이게 너무 좋은 게 사실 공장 돌아다니는 거 진짜 힘들거든요. 왜냐면 대화도 잘 안 통해요.
음,
해달라는 대로 안 해주고 텃세 부리는 것도 있고 돈도 많이 받고.
음, 네. 음,
근데 아버지가 해주는 게 진짜 진짜 장점이에요.
그냥 아 이거 해줘. <laughs> 생각해보니까 제가 여기 있는 직원 친구들한테 얘기를 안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럼 먼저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laughs> 갑자기 이러고 들어가는 것도 웃기잖아요.
아, 괜찮아요.
아,
여기가 제 알바하는 푸라토 식당 신사점입니다. 신사점. 사장님 이거 강조하래요. 에이 루지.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 촬영 촬영하거든? 계속 같이 있으실 거예요. 아.
하루 종일?
어, 어. <laughs> 오케이.
<laughs> 네.
저의 왼팔.
아, 머리는 어떤 분이신가요?
머리는 이제 올 거예요.
아, 오늘 오세요?
<laughs> 예, 네, 좀 이따 올 겁니다.
아, 아, 안 추우신가요?
저 상남자여가지고.
아, 혹시 알바 그렇게 하시나요?
예.
<laughs> 진짜 진짜요?
예. 강원도에서 군생활 하다 와가지고.
아, 어, 어디 갔다 오셨어요?
저 이십이 사단. 그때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그때 이후로 잘 안 추워요.
네. 와, 저는 저녁 하자마자 바로 춥던데.
아, 그래요?
<laughs> 아, 이상하게 군대 있었을 때는 외피 있잖아요.
네. 네.
외피를 안 입어도 괜찮았거든요.
네.
저녁 하자마자 계속 춥던데.
군대 체질이신가 봐요.
<laughs> 제가요?
네.
어, 왜, 왜죠?
어, 군대 있을 때는 추위도 잘 안 느끼시고 한번 지역군인.
네. 제가요?
<laughs>
<laughs>
오늘 오늘 촬영하는 거 들었어? 촬영하실 거야? 여기 제 오른팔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머리 왔다, 머리.
아, 어, 안녕하세요.
여기 제 머리입니다.
<laughs> 협의가 된 거 맞죠?
아, 그럼요. 다 협의됐습니다.
모르시는 것 같아.
아, 알, 알고 있어요. 지금 확실히 말했어요.
아, 그러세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배우. 저 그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떤 거요?
저 브랜드.
어? 아, 이게 브랜드 로고인가요?
네, 저 버디스트 데스라는 브랜드인데 줄여서 이렇게 에프디 로고요.
음. 어.
로고는 제 머리에서 나왔는데 사실 이게 다른 영역이잖아요.
네.
유능하신 분을 제가 또 만나가지고.
부탁드린 거예요?
네, 여기 이제 저희 제품 일부고요.
일부분인 거예요, 이게?
예,
어. 음. 요게 메인 가방인 거죠?
예, 이제 메인 핸드백.
오.
이렇게 있고, 이거는 mini bag, shoulder bag. 이제 제 지갑입니다. 여기까지 제 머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다들 아르바이트 분이신 건가요?
주방에 있는 애들 직원 여기도 여기도 이제 저처럼 꿈을 가지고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하는
아. 네. 버둥거리는 청년이라는데요?
<laughs> 저렇게 매기는 걸 잘합니다.
<laughs>
저 음. 머리라서 좀 제멋대로예요.
네. 아. <laughs>
뭐예요 오른팔?
그 잠깐 뭔가 좀 바뀐 것 같아.
<laughs>
<laughs>
아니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그림 좀 그릴까 하거든요.
네.
살짝.
아, 그림이요?
네.
<laughs> 다들 일하시는데.
저는 원래
네.
열 시 출근 있고 열한 시 출근 있습니다.
아.
네, 저는 좀 일찍 나와서 디케이스.
아.
어? 누나가 이제 열 시 출근.
아, 그- 그치.
저는 아직 출근 안 한 겁니다.
항상 이러세요?
장난치는 거?
아니요, 아니요. 일 안 하시는 거.
아,
네.
예? <laughs>
아 그래도 일은 일은 해요. 그래도
아, 그래요?
일은, 일은 해가 아니라 잘하지.
일은 자 일은 그래도 곧 곧잘 곧잘 하기로 했어.
잘하지.
어.
하기로 했어는 뭐야?
<laughs> 아, 합의가 된 거였어요?
네.
어.
곧잘 하기로 했어.
제가 빨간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되게 많이 씁니다.
어.
근데 또 이게 검은색이랑 조합을 했을 때 제 빨강과 검은색의 조화가 되게 본 사람도 하여금 강렬하잖아요.
패션 브랜드도 빨간색 있더라고요.
그죠?
네.
저의 시그니처 빨간색, 그리고 거기에 대비되는 검은색.
아. 아.
저를 상징하는 그런 색깔.
살짝 악마 같은 느낌이 있네요. 뒤, 뒤에서 웃으시는데요, 머리 분께서?
좋은데요? 머리 교육 한번 해야겠네요. <laughs>
아.
예측할 수가 없어요. 붓은 그래도 붓으로 하면은 결이 있으니까 어느 데로 가겠다 싶은데 손은 지금 저도 모르게 하는 거죠.
네. 아.
추상화를 좋아하는 이유도 그리면서 약간 좀 길을 찾아가야 되거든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 그게 진짜 어려워요.
음.
재밌기도 하고
어, 그냥 간단하게 슥슥 하시는 것 같은데.
마음 가는 대로 저만의 그런 선이 있는 거죠. 저는 몰랐는데 이 사람들이 그림 그리는 거 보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럼 길거리에서 이렇게 하시는 거는
뭔가 새로운 게 필요하거나 좀 거친 걸 해야 된다.
음.
막 캔버스 부시고 하거든요.
네. <laughs> 좀 폭력적인 거 할 때?
그런 거 할 때 이제 좀 나가요. 네, 폭력적인 거 알면 폭력적인 것도 좋아해요.
음.
제 성격이 좀 호전적이어가지고 그래서 격투기 좋아하고 그림으로 거짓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네. 아.
솔직해져요. 어, 제가 이걸 만약에 갖다 팔려고 그림을 그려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팔지? 어떻게 예쁘게 그려야 사람들이 살? 그렇게 해서 탄생을 하면은 이게 제 게 아닙니다.
네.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별로 예술가라고 칭하고 싶진 않아요. 제가 작년에 전시를 엄청 많이 했는데 하면서 좀 회의감을 되게 많이, 많이 느꼈어요.
어떤 것 때문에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뭐 판매가 주가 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진짜 예, 이 사람 예술하는 예술가라고 느껴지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사람들 만나봤자 영감도 없고 제가 얻어가는 것도 없고, 근데 이 사람들이 나보다 이 예술신이라고 하는 이 바닥에서 더 잘 나가고 입지도 탄탄하고 그런 데서 오는 좀 회의감?
음.
제가 그런 사람들이었으면은 저는 어디 가서 작가라고 안 합니다.
네.
저는 굿즈를 팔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소개합니다. 저는 저는 굿즈 팔입니다 라고 이제.
이거 댓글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이거? <laughs>
악감정은 없거든요.
네.
아, 근데 예술 같은 작가로 인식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서 너네가 저 작가냐 싶은 거죠.
네. 근데 실제로 대부분 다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된 건가요, 요새는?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돈을 쫓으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사실 근데 보면은 영화 업계도 그렇고 이제 상업적인 용도를 무시를 못 하잖아요.
네. 저 상업성 무시를 못하죠. 근데 그거죠. 어쨌든 저는 좀 순수 예술을 지향을 하는 입장에서 그런 굿즈파리들이랑 같이 묶여서 분류가 되는 게 싫을 뿐이에요.
네. 이렇게 굿즈파리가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laughs> 굿즈파리.
굿즈파리 하면 너무 약간 비하하는 것 같은데. 디자인.
이미 다 하셨어요.
<laughs> 이미 다 했어. 디자이너? 아, 뭐라 해야 돼?
야,
모르겠다. 왜 그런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사람들이 자기는 예술을 한다고 하면서 본질을 생각을 안 하는 거죠.
네.
저는 그걸 좀 탐구를 많이 했어요. 고등학교 강의도 하고 어떤 그 전시를 할 때마다 사람들 설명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생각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작가라는 직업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내 거를 정리를 하고 말로 표현하고 뭐 이렇게 비언어적인 걸로도 표현을 하고.
어, 대학교 강의도 나가셨어요?
그 예, 부산 동명대에서 강의는 아니고 이제 교수님들이랑 그런 예술 관계자분들 모여서 토의하는, 고등학교에서는 아이들 상대로 학업에 예술이 어떻게 도움되느냐 그런 강의를 했었죠.
네.
제가 생각하는 그대로 얘기했죠.
아. 저 그림 그리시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처음 봐요, 솔직히 그리는 거. 항상 맨날 인스타그램으로나 보고 막 이랬는데 하는 거 보니까 그래도 멋있네요.
네. 뭔가 신경이 <laughs> 너무 명언이 없어요.
아하, 멋있다. 아, 너무, 참, 너무 잘한다, 상구가.
<laughs>
집에서부터 촬영하신 거예요?
네, 집에 입구에서부터 촬영 들어갔어요.
와, 거의 데이트 하시네요. 일일. 어.
데이트? 아니, 게이트 아니고요.
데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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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트.
데이트요. 게이트라뇨. <laughs> 네, 데이트. 구성이 됐네요. 그림자랑 음영 같은 것도.
예술 저 별거 없습니다.
음,
그냥
느낌 가는 대로.
네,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좋아하는 대로.
자기를, 자기를 죽이면 안 돼요.
자기를 지금 아 잠깐 아까 아까부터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굿즈파리가 자꾸 생각나가지고.
네. 이게 나가고 나서
약간 나는 감성파리.
<laughs> 왜요?
감성팔이
감성파리.
왜죠?
셀, 셀프 디스.
이겁니까?
<laughs> 그러니까 혹시 어떤 어떤 거 하고 계세요?
양배추 내렸어요 지금.
이건 혹시 어디에 쓰여요?
우리 메인 메뉴 규카츠 할 때 세팅할 때 써요.
상국님은 만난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육 개월 여기서 그 만났어요.
육 개월이요? 선배신가요? 아니면은 일, 일한 날짜?
아, 나는 일 년 됐어요 여기서.
일 년이요?
응.
상국 씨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홉 개월 됐어요.
어쩌다 <laughs> 어쩌다 오른팔 왼팔이 되셨죠?
저희 형이 또 남자 중에 상남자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맞아.
그거야.
잘한다.
그거야.
잘한다. 잘한다.
<laughs> 잘한다.
그거야.
영화를 가면 시간이 나요.
오늘 살짝 그냥 라디오 마냥 계속 들릴 거예요, 말소리가.
음.
제가 계속 얘기를 할 거라서.
<laughs> 진짜 약간 막 토크 주제 막 이런 거 있어요. 막 파일 있어가지고 문화 예술 막 이래가지고 <laughs> 클릭해가 쫙 나와.
네. 네. <laughs> 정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건 아시죠?
보라색, 보라색.
<laughs> 아, 보라색이라고요? 아.
그 채널 이름이 뭐였죠?
채널 이름 코리아 이공삼공이요.
코리아
이공삼공.
코리아 갱스터 뭐냐고 웃는다.
코리아. 여기서 검색하신 거예요?
아, 제, 제 계정입니다.
<laughs> 아, 그래요?
제 계정이라서 친구들 뭐 듣는지 다 압니다.
네.
군가 틀고 막 이래요.
이거 일본식 규카츠 집인데.
혼내주는 거죠.
아, 일제놈들 다 죽어.
일제놈들. <laughs>
굿즈팔이지만 나쁜 감정 있는 건 아니고, 일본에게 본때를 보여주지만 반일 감정이 있는 건 아니고.
근데 이거 이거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좀 확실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laughs> 안
이성적인 거죠.
저는
중요해.
저는 그 뭐야.
뒤에서 웃으시는데.
야, 오른팔.
저 양반 또 시작이네.
<laughs> 야, 오른팔. 아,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자꾸 오른팔로 불리셔가지고 제가 성함을 모르. <laughs> 혹시 저희 채널 보고 계신가요?
아, 네.
한번 나오십니까?
어, <laughs> 생각을.
<laughs> 빠른 빠른 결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저 노잼이라. 여기 번호 한번.
어? 네.
공일, 아, 불러주세요. 피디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편한 대로 불러주세요. 네. 딱히 대중 없어가지고.
동생.
<laughs> 동생, 동생 됐네.
너무 너무 편한데?
<laughs> 동생 됐다.
너무 편하죠?
<laughs>
그 작가들은 그게 있거든요. 작가 노트라는 게 있어요.
네.
음.
어떻게 작업을 시작을 하고 추구하는 게 뭔가, 내 작업은 어떤가 이런 게 정리하는 게 있는데 거기에 핵심 내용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네. 네.
날 것.
가식이 없어요.
아, <laughs> 네.
네, 그건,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그건 좋아.
근데 그게 제일 좋은 거거든요, 사실.
네, 아 그래서 네, 동생들이 저 좋아하고 형들도 저 좋아하고 특히나 남자들 오스.
음. <laughs> 오스.
오, 아니키,
오스.
<laughs>
아니키.
<laughs> 아네키.
가라데.
가라데.
갑자기 가라데가 왜 나오려고 그래?
가라데.
<laughs> 이 요 작품 시리즈가
아, 네.
이제 그 길바닥에서 자라는 꽃이라는 주제로 삼아서 만든 작업이거든요.
어. 음.
이 시리즈예요. 첫 번째 시리즈고, 얘가 이제 두 번째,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시리즈.
어.
바닥을 뚫고 나오는 콘크리트에서 자라나는 그런 강렬한 꽃들, 강인한 생명력을 주제로.
네. 어.
요거는 이제 제가 그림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넘치냐면은 군대에서 그렸어요. 이 그림 이등병 때부터 그려서 집으로 다시 택배 보내고 전역하고 완성한 작품입니다.
아. 이 년 정도 걸리셨겠네요.
그죠, 오래 걸렸죠.
완성시키는데. 어.
요거는 이제 살짝 후회돼요. 팔았거든요. 왜 팔았을까?
이거 상국님 같이 보이는데, 파란색?
아, 그죠.
<laughs>
얼굴 비스무리한데 아 이걸 판 거 좀 아쉬워요.
제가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왜요?
군인이었잖아요.
<laughs> 판단력이 흐려져 있어요.
그때 상공님이 아니었던 거예요. 예.
어, 이거라도 팔아서 냉동 하나 더 먹어야 돼가지고 약간 그러지 않았을까 아쉽습니다.
네. 아, 아.
초기에는 이런 그림 많이 그렸죠.
이거는 어떤 거죠?
이게 이제 불기둥이거든요, 가운데.
음.
불기둥에 뛰어드는 이제 불나방.
불나방이 흰색인 거예요?
예, 그냥 뭐든.
아, 뭐, 뭐든요?
예, 뭐든 이제 불나방이 될 수 있죠.
<laughs> 아.
약간 뭐든 뛰어들어서 산화하는 그런 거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음. 설명을 들으면서 들으니까 뭔가 좀 그런 거, 예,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죠, 재밌죠? 예, 이 작품이 이제 해외 공모전 입상도 했던 작품이고요.
아, 이게요?
예,
아.
이거는 잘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갤러리에서 사왔거든요.
얼마였어요?
이거 되게 싸게 팔았죠. 백이십만 원. 더 비싸게 팔았어야 되는데.
<laughs> 더 비싸게 팔았어요. 예술 활동 같은 거 하시면서 뭐 다른 것도 해보고 싶으신 것도 어- 없으셨어요?
예. 군인을 하고 싶었어요. 네, 특수부대. 지금도 솔직히 너무 하고 싶거든요.
네.
약간 좀 미련이 있어요.
군대 갔다 오시고 나서요?
예, 군대 갔다 한 상병쯤 됐을 때부터 아 그냥 특전사 준비할 걸 아, 후회되더라고요.
네. 음.
아 지금도 약간 미련이 있어가지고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보는데.
아. 네.
아 근데 지금 하기에는 지금 뭐 하고 있는 사업도 준비하고 있고 아 그림도 그리고 있으니까 사업 망하면은 <laughs> 바로 그대로 특전사 지원할까 <laughs> 생각도 하기, 하기도 하고.
네. 네. 사업 <laughs> 칼을 뽑았는데 무라도 썰어야죠.
아 그죠. 끝까지 가봐야죠.
네.
그래서 뭐 사실상 접었죠. 미련은 있지만
지금 준비하면은 젊은 편은 아닌 거잖아요.
좀 늦죠. 그죠.
인정하긴 싫어도 공무원은 호봉제기 때문에.
<laughs>
어, 지드래곤이다.
어 지디.
<laughs> 지디도 아티스트 아닌가요?
아 그럼요. 아, 아티스트죠. 지디. 지디 너무 좋아하죠.
지드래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드래곤이요.
네.
국밥 한 그릇 하고 싶습니다.
<laughs>
나중에 언제든 기회가 되면.
아, 썸, 썸네일도 이미 정해졌어요, 사실.
썸네일이요?
네.
썸네일 뭐죠?
썸네일 뭐였더라? 아까 그거 굿즈, 굿즈 판매.
굿즈바이. <laughs> 만약에 제가 뭐 귀엽고 아기자기하고 막 캐릭터 이런 거 똑같은 거 찍어내고 있으면은 카메라로 제 머리를 찍어주세요.
예. 네. <laughs> 혹시 안에 들어가서 하시나요?
<laughs> 예.
아, 여기구나. 진짜 길거리. <laughs> 진짜 길바닥이네요. 혹시 그 매장 장갑인가요?
사연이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제안 하나 드려도 될까요?
어, 제안 좋죠.
제 노트북 가방에도 가능할까요, 혹시?
오, 지금요?
네.
오, 저는 상관없는데.
가능하시다면. 네.
예?
가능할까요? 어, 어, 좋습니다.
아, 가능하죠. 어, 노트북 가방에도.
네. 혹시 감기세요?
아, 최근에 걸려, 아, 너무 훌쩍대는데 이거.
<laughs> 어, 지금 그건 뭔가요?
요거는 이제 제가 생각하는 그런 아이템이 있거든요.
네.
브로치 같은 건데 작품에 영감을 받아가지고 하나 만들면 어떨까 생각하던 게 항상 있었는데 그게 갑자기 좀 생각나가지고 나중에는 제 브랜드 로고나 뭐 가방 같은 것도 넣어볼까 하거든요.
네. 네. 아. 아, 아, 작품 안에다가요?
예, 그런 거 제가 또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명품 로고 막 그림에다가 자기 그림에다 막 가져와가지고 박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명품 로고를 사용하더라고요. 막 루이비통, 슈프림 막 이런 거 쓰는데 자기들이 만든 로고도 아니고 남의 브랜드 로고를 왜 마음대로 자기 작품에 가져다 쓰는 거지라는 생각 들면서 그거를 이제 작품인 거, 자기 작품인 것처럼 어, 뭐 상업 로고를 그냥 그림에 박아가지고 작품이라고 하는 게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 네. 네. 음.
이런 거는 또 지금 생각이 든 건데 진짜 하겠습니다.
네.
예.
진짜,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저, 제가 느끼기에는 흰색이랑 빨간색이 조화가 됐을 때 흰색의 비율이 많잖아요.
네. 네. 어, 그쵸.
그러니까 딱 이 정도 비율로 하면은 그런 게 또 떠올라요.
네.
뭔가 약간 그 성스러우면서 신비한 느낌이 있더라고.
아. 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그죠? 무슨 느낌인지.
여기 가로로 빨간색 하나만 더 하면 나라잖아요.
그죠?
스위스.
네.
스위스 맞나?
스위스.
<laughs>
인스타그램으로 계속 작업 과정을 한번 업로드 해보려고. 이거는 영상으로 한번 담았으니까.
음. 혹시 어렸을 때 그렸을 때랑 지금 그릴 때랑 어떻게 좀 마음가짐에 대한 차이가 있나요?
네. 아, 많이 다르죠. 그때 미성년자 때는 그냥 그림은 무조건 사진처럼 똑같게 소묘를 잘하면은 좋은 그림이다 라는 생각밖에 없어가지고 그림 그리다가 조금 막 삐뚤어지면은 막 바로 종이 찢어서 버리고 엄청 그 많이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생각이 많이 바뀌었죠.
네. 네. 네.
그런 게 재미도 없고 지금은 예술 같지도 않고 좀 더 예술의 기능이 뭘까에 대해서 계속 상-, 생각을 하다 보니까 세상에 다른 다양한 화풍도 많고 정말 여러 가지 예술가가 있고 뭔가 머리를 딱 맞은 느낌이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음. 네. 음. 아.
뭔가 또 다른 눈을 뜬 거죠. 새로운 감각.
굳이 이렇게 정형화된 미술을 할 필요가 없는구나라는 걸 느끼신 건가요?
아, 그죠.
지금 많은 입시생들이 정형화된 디자인을 가지고 대학교 입시에 들어가잖아요.
예. 예.
학원에서 배운 걸로 가지고.
예.
그런 건 좀 어떤 생각이 좀 드세요?
어, 뭐 미술을 하고 싶으면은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본인이 예술을 하고 싶으면은 벗어나야죠.
네. 네. 미술과 예술의 차이가 있다면?
미술은 이제 저는 그런 거 생각해요. 그냥 그림, 테크닉도 중요하고 그 역사가 있잖아요.
음.
나은 그림이 딱 정형화돼 있잖아요.
아.
그런 게 좀 더 미술이라고 생각하고 예술은 답이 없죠. 미술은 어떻게 보면은 그 그리는 법이 따로 또 있고 화풍도 있고 하잖아요.
네.
예술은 진짜 순순히 자기 거를 표출을 해야 되니까 예쁜 것만 예술이 아니거든요.
음. 음, 네.
추하고 무섭고 잔인한 것도 예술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예쁜 것만 그리는 걸 싫어합니다.
아, 네.
엄청 막 무서운 그림도 그리고 잔인한 것도 그리려고 해요.
아, 예,
나를 표현하는 거 다 떠나서 그냥. 그리고 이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좀 더 생각할 거리를 주는 거, 대화를 시키는 거죠.
음. 음, 작가님 오늘 저랑 이렇게 하루 촬영해 보셨는데 벌써 해- 거의 해가 지고 있죠?
네. 어, 그러게요.
거의, 거의 석양이 지고 있는데 좀 촬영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넘어갔네 벌써. 아이고. 어, 생각보다 훨씬 편하고 진짜 그냥 가식 없이 진짜 하루를 그냥 있는 그대로 살아가지고 이렇게 약간 편하고 자연스러운 촬영.
네. 막 예술을 준비하고 있는 사회초년생분들 있잖아요.
음, 네.
그분들께 뭔가 좀 한마디 해주실 게 있다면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음, 자기 예술의 그 확신을 잃지 말고 계속해서 가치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어요.
음,
좋은 가치를 만드는 거에 중점을 두고 계속 그걸 했으면 좋겠어요. 잃지 말고.
음, 작가님의 포부가 있을까요?
저희 보고 이제 브랜드 준비하고 있으니까 뭐 샤넬, 루이비통 레벨로 가서 더 많은 스케일 큰 멋진 작업들, 예술 작업들, 상업적으로나 이렇게 개인 작업으로 진짜 순수 예술 작품들 더 멋있는 거 많이 만들려고 합니다.
네.
코리아 이공삼공 화이팅!